오늘도 마녀 스프로 시작하는 아침. 이게 만들어뒀던 거 마지막이에요. 이제 다시 또 만들어야 돼. 슝. 선생님 덕분에. 오늘의 저녁은 유튜브에서 보고 따라 만든 양배추 탕? 마녀 스프 완성! 쫀득볼에 이렇게 잠이 노예가 돼버렸어.
안녕하세요.
그래서 뭐 요리도 해먹고 가장 응. 커피인가? 바로 뒤에 있어.
오늘 올린 거야? 언제
우리 같이 와서 주식 열심히 해보자. 그래, 나 먹었다. 난 그런 것도 안 해. 약간 더 숨겨. 이런 지명 자체를 숨겨. 성카리 집에 가자. <laughs> 존나 힘들어. 아, 심지어 종이는 어디 갔어? 야, 진짜 자기네 먹을래 했나 보다.
몰라고.
손발바닥. 열심히 술 먹다 들어왔고요. 오늘 사군 두바이 쫀득 쿠키 방금 술집에 버리고 온 거 다시 겨, 간신히 주워왔거든요. 이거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근데 사실, 사실 엄청 기대는 안 되거든요. 얘가 보통 사이즈보다도 엄청 작고 가격도 삼천팔백 원밖에 안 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엄청 기대는 안 되는데 먹어보겠습니다. 되게 작아요, 되게. 이걸 지금 먹는 이유는 내일은 진짜 안 먹을 것 같아서, 내일은 또 강릉을 가야 돼서 바빠서 안 먹을까봐.
몇 없는 여행 기념품 중 하나인 만동제과의 콰트로 치즈 어쩌고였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강릉여행 두 번째 기념품입니다. 서울역에 굉장히 오랜만에 갔는데 그 입구에 사람들이 줄을 엄청 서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여기 뭐 있는데 사람들이 이렇게 줄 서 있지? 이게 딱 봤더니 한정손이 생긴 거예요. 한정손 자만추 하기가 쉽지가 않으니까 이렇게 한 마주친 김에 한번 사봤습니다. 이거 두 개 사는데 만, 만 사천 원인가? 이 딸기 두바이 찹쌀떡이 압도적으로 비쌌어요. 이거 칠천오백 원이거든요. 이 통귤 찹쌀떡 사천 원. 여기까지는 납득이 되는 가격인데 칠천오백 원? 한 입에 삼천 원 가겠습니다. 음, 또 사먹지 않을 것 같은데 확실하게 두쫀쿠보다는 이 찹쌀떡 맛이나 피스타치오 스프레드랑 팥이랑 초콜릿 잘 어울렸다. 팔천 원짜리 두쫀쿠 먹느니 저는 한정손 먹겠습니다. 이거는 이 달달한 맛을 없애버리기 위해서 통귤 찹쌀떡을 사왔습니다. 갑자기 귤이 땡겨가지고. 근데 비싸긴 하네요. 이거 두 알 먹는데 만... 음, 맛있긴 해요. 맛있긴 한데요. 요즘에는 그렇게 안 기다릴 것 같긴 한데 기다려서 먹을 맛은 절대 아니고 자만추에서 먹으면 정말 괜찮은 디저트다. 누가 선물해줬으면 좋겠어요. 후다닥 만든 오늘의 저녁. 어제 강릉 꼬옥에서 사온 옥수수 푸딩입니다. 밥 다 먹고 후식으로. 오, 좀 비쌌어요. 하나에 무려 육천 원. 맛만 있으면. 오, 옥수수 냄새 대박인데? 오, 오, 맛있는 옥수수 커스터드 크림 먹는 맛. 저는 이제 엄마한테 집돌이 좀 먹고. 뭐? 나 하얀 오뎅, 빨간 오뎅 하나씩 먹고 싶어. <laughs>
이 신세대다. 동영상도 집.
짠!
잠자리 낀
짠! 짠!
냉면에 넣었네.
응.
아무 따뜻하고.
그니까. 아니 나는 근데 약간 진짜 물 고기 씻은 맛 난다 생각했어.
어.
수육 씻은 맛.
그냥 수육을 잠깐 뭐라 해야 되지? 끓는 물에 고기 잠깐 넣었다 뺀 맛. 짭짤
그런 맛도 아니고 되게 이상했던 걸로 기억하는데.
왜냐면 그, 그 근처에 이제 선샤인이도 있기 때문에 먹어봐야죠.
음.
빨리.
맛있나요?
음, 어때? 맛있어. 견과류.
맛있더라고.
아, 그래?
나는 개인적으로 두쫀쿠보다 맛있었어. 근데 맛있어.
딱딱해. 일단 여기 안 잘려.
손잡이 드실 분. 이 건강한 영수가 먹자.
이거 영수 거. 개딱딱해. 이거 진짜 개딱딱해.
미안해.
잘리지 않아.
저희는 포크 줘요. <laughs> 이거 내가 좋아하는 까락 아닌데?
이거?
어.
언니 좋아하는 거 구멍 뚫린 까라지.
어. 이거 맛있다 했는데? 이상하네. 구멍 어디 뚫려있어? 이거 소금빵 맞아? 베이글 같은데?
그러니까 베이글 같아.
어, 마북님도 와봐. 마북님 실제로 본다. 우와. 백과사전이다, 백과사전.
자, 이번에 반지 새로 사고 싶어가지고 막 알아봤어.
경동시장에서 뭐 했지?
경동시장에서?
이제 약 올려주세요.
네. 공중에 깔려, 공중에 떠있어, 이거.
아, 원래 반만 깔려있어봐.
뭐야.
삼천 바이미 살 거야.
축하드려요. 영.
오백에 하나?
응.
탄수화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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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탄수화물.
고요. 넣어드릴게요.
한국자만 먹어보자. 혹시 모르잖아. 맛없으면 버리자. 한입 해보실까요? 짠.
별론데? 말차 냄새가 너무 세. 음, 괜찮은데?
별맛 안 나. 별맛 안 나는데?
배달을 시켜 먹었었거든요?
네.
근데 그 이제 주문량도 많아지고 이러니까.
이 친구가 선물로 쫀득쿠키 줬어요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